회원님 지금 테니스 라켓 이제 무게가 조금 이제 있는 300g짜리, 처음부터 300g짜리 라켓을 제가 이제 권해가지고 그 모델로 계속 하고 계시잖아요.
네, 네,
근데 라켓 이제 뭐 테니스 같이 치는 분 중에 뭐 만나게 아시게 된 분이 여자는 300g짜리 자기는 안 쓴다면서 뭐 자기 얘기를 하신 적이 있다는데 그 무슨 얘기예요?
네. 그분 말씀으로는 이제, 어, 손목이 손목이 많이 안 좋아진다고 하시면서 여자는 300g 쓰면 안 된다고 <laughs> 하시더라고요. 너무 단호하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러시면서 본인도 한 260은 넘어본 적이 없다라고 하시면서 그분의 이제 남편분도 270, 275 정도 쓰신다고 네, 말씀하셨습니다.
예, 뭐 그분은 회원님보다 구력도 더 오래됐다면서요. 그 말씀하신 분이, 여자분이.
아, 네. 3년 조금 넘으셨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아무래도 좀 친구력은 있으시니까 아무래도 저보다는 좀 노련미 있게 잘 치시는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래서 이제 본인은 벌써 300g짜리 이상 라켓 쓰고 있는데 뭐 본인 라켓 보고 그 소리 했나요?
네. 네, 제 라켓 보시고, 그냥 요리조리 보시고, 이제 300g, 300g이라고 이제 적혀 있으니까, 네, 300g이,
뭐 그런 얘기를 약간 이제 했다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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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근데 회원님은 벌써 그거를 쓴 지가 꽤 되고 잘 하고 있는데 막상 그 얘기를 들었을 때 심정은 어떠셨어요?
네. 저는 아무 문제 없이 잘 쓰고 있는데, 전 사실 제가 조언을 구하거나 그런지도 <laughs> 않았는데, 이렇게 뭐, 네, 말씀해 주셔서 그냥, 뭐, 그냥 알겠다고 하고 그냥 넘겼어요. 네.
예, 뭐 테니스에 그런 사람들이 많아요.
네.
예, 저는 이제 뭐 그런 얘기 이제 안 해주거든요. 안 하는 게 아니라 안 해주거든요. 요청을 하고 물어보고 해야지 알려줄까 말까지.
아,
나는 맨날 얼굴 같이 보고 뭐 같이 이렇게 맨날 부딪히고 있는 사람들이니까 호의로 선의로 좋은 정보 얘기해주면, 제가 지금 이런 가르치는 업을 하기 전에, 테니스 장비를 팔기 전에부터도 그런 소리를 했었는데, 내가 알게 된 어떤 새로운 인식이나 정보를 가지고 그런 얘기해주면 돌아온 반응들이 그러니까 얘기해 줄 필요가 없더라고요.
음, 음,
근데 이제 자기 좀 쳤다고 이제 구력 이제 그러니까 이제 너 나보다 적게 쳤으니까 내 말 이런 거 들어야 돼.
음.
나는 이런 이런 경험했는데 나 중요한 경험 알려주는 거야. 너 잘 새겨들어. 이런 마인드거든요. 그럼 알아서 하시면 되는 건데, 그게 도움되는 얘기일 수도 있고 안 되는 얘기일 수도 있는데, 천편일률적으로 이제 그런 식으로 무조건 딱 잘라가 여자는 300g짜리 이상 라켓 쓰지 마라.
네,
이게 참 웃긴 소리거든요.
네,
회원이 처음에 지금 이제 기본 라켓 프레임 무게만 300g짜리 해가지고 줄 매고 제가 또 커스터마이징 튜닝하고 또 그립 사이즈 손에 맞추면서 하면서 무게가 실제로는 최종 무게가 뭐 훨씬 더 현재 사용할 때 330대 후반 가서 40 넘는 라켓 쓰다가 그것도 이제 파워 올라가고 기술 좋아지니까 제가 또 10g 더 올려가지고 지금 전체 라켓 그냥 무게 재면 한 350g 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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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러분들 지금 얘기 들으셨죠? 350g대입니다. 스트링이랑 최종 작업까지 튜닝 작업, 커스터마이징 작업 다 맞춰서 실제 현재 이분이 라켓 들고 있는 라켓이 300g짜리 프레임에다가 최종 무게는 한 350g 정도 라켓.
네.
지금 보고 있는 이 라켓입니다. 여러분들이 육안으로 보시고 판단할 수 있는 부분도 있고 아닌 부분도 있지만은 그런 최종 튜닝한 이 상태의 라켓 이 무게가 350g대 정도 됩니다. 예, 무게를 제가 예전에도 올려드린다고 하고 무게 찍었던 이미지를 다 날려가지고 지금 그런데 요거는 무게를 촬영을 해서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하면은 가능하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분 지난번에 체격 말씀하셨지만 161kg에 50kg 초반 체격 가지고 계십니다. 뭐 큰 여자분이 아니에요. 아담한 체형이고, 근데도 이렇게 소화하는데 아무 문제가 없고, 전에 뭐 다른 분이 지금 이분이 말씀하신 뭐 손목이 어쩌고저쩌고 하시는 분은 진짜 그분이 손목이 안 좋을 수도 있지만 이분 지금 그립 사이즈 손에 맞는 거 사이 맞춰 와서 회원님 지금 5그립 착용하시죠? 5그립.
네, 오그리.
네, 5그립 하시고 지금 손에 아대나 뭐 이게 뭐 이렇게 뭐 하시는 거 전혀 없잖아요.
네, 없습니다.
그죠? 그리고 손목이 아프시거나 이런 것도 없고.
네.
초창기에는 조금 이렇게 이제 손목 관절이 튀어나온 부분 안 좋았다. 요즘은 그런 거 지금 뭐 느끼지도 않고 전혀 없잖아요.
네, 요즘 전혀 없습니다.
예. 이제 뭐 장비에 이제 완벽하게 적응이 되셨죠.
네.
161cm 여자분이 350g 넘는 라켓 사용하신다는 거 잘 판단을 하시고, 당연히 라켓 무게에 의한 파워 상승 부분을 가져오는 게 있겠죠. 그러면서도 부상이 없다는 거, 이런 부분이 가능하다는 걸 잘 인식하시면 좋겠습니다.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 유튜브 채널의 유익한 정보를 보려면 유튜브 검색창에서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와 원하는 단어를 함께 검색하면 됩니다. 라켓, 그립, 스트링, 부상, 트레이닝, 서브, 포핸드, 백핸드, 발리, 스매시, 스매시 등등 정확한 현대 테니스 정보를 바로 볼 수 있습니다.